6번 봅시다. 우선은 fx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은 얘가 x 플러스 1제곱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2고 얘는 0,2 꼭지점, 얘는 마이너스 1,1. 그래서 여기가 y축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1이 되고 x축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 0,2 찍고 똑같은 모양으로 여기랑 여기가 똑같은 모양이에요. 이게 쭉 이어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거 0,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k를 중심으로 fx, 얘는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 여기까지 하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 gx라는 애를 봤을 때 중요한 건 미분이 가능해야 된다가 되는데, 지금 여기가 미분 불가지, 그렇죠? 그래서 이 붙여 잘라진 데를 붙여야 돼. 뭔 소리냐면, 자른 데를 붙인다는 게 뭔 소리냐면, k가 지금 여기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의 왼쪽 부분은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쪽 부분을 이어서 붙이면은 요 그래프가 되겠죠. 그대로. 그러니까 자유롭게 커브드가 된다는 거야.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 잘린 부분을 이쪽으로 보내는 방법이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밑으로 한 칸이잖아. 그쵸? 그러면은 x축으로 마이너스 1, y축으로 마이너스 1까지 옮겨다가 붙이게 되면 이쪽 그래프가 여기가 붙게 되면서 쭉 그려지게 되겠죠. 그때 가능한 값이 최소값이 되니까 다 왼쪽으로 옮겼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 빼기 1 빼기 1이 돼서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케이스는 지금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은 이쪽 부분을 자를게요. 이쪽 부분을 자르면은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지. K가 0일 때. 그러면 K가 0일 때면 여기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까지 된 거고, 이쪽 부분을 이어다가 붙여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칸, 한 칸 옮겨서 여기를 이어서 붙으면 여기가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쪽 부분이, 잘린 부분이. 그러면은 미분 가능해진다는 거야. 자연스럽게 곡선이 되면서. 근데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3이 답이 된다. 아니면 전체 경우의 수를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 정리해보자.